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조선시대 격암 남사고 선생이 쓴 격암유록에 보면 이제 지구 종말이 되면 타락한 사람들이 넘쳐나고, 그리고 가짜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또 넘쳐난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지구 말세 전에 드러나는 이제 타락자들과 무지한 종교인들, 그리고 그러한 종교 지도자를 따르는 신도들에 대한 경고의 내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UFO 한반도 프로젝트에 담겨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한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래의 예언은 오늘날의 말세적 상황을 정확히 꿰뚫어 본 내용인데 비교적 쉬운 내용이라 부연 설명은 생략한다. 아버지와 아들이 재물로 다투고 남편과 아내가 이혼한다. 정부와 눈이 맞아 과부가 애를 낳고 음란 풍조가 크게 유행하여 남편 있는 여자가 놀아나서 남편을 배신하니 말세로구나. 이것은 현재 이제 가정주부들이 이제 애인을 갖고 그리고 뭐 매춘을 한다든가 이런 이제 실태를 정확하게 예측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격암 남사고 선생이 쓴 격암유록은 무서울 만큼 아주 정확하게 이제 지구 종말 전에 일어나는 그런 타락한 내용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어떠한 징조와 표식을 보이다가 지구가 종말을 맞이하는지, 대환란에 빠지게 되는지 그대로 담겨 있다는 겁니다. 격암유록 가사 총론에 보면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해와 달이 빛을 잃을 정도로 먼지와 안개가 하늘을 가린다. 고금에도 없었던 하늘의 큰 재앙으로 천체가 변화하며 땅이 흔들리고 불이 날아와 땅에 떨어진다. 삼재팔난이 동시에 일어날 때 때를 아는가? 세상 사람들이여, 3년간 흉년이 들고 2년간 질병이 도는데 유행 전염병이 전 세계를 휩쓸 때에 피가 말라서 시커멓게 죽는 하늘에서 내린 이름도 없는 병으로 아침에는 살아있다가도 저녁에는 죽으니 10집에 겨우 한 사람만 남는구나. 그리고 정각가편에는 또 이러한 내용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말세에는 유불선 모든 종교가 오염되고 잘못된 교리와 타성에 빠져있다. 문장 깨나 한다는 사람도 진리를 모르니 세상에 쓸모가 없다. 공자, 맹자의 책을 읽어 선비라 불리는 사람들도 진리를 보고도 깨닫지 못하니 소용없는 사람들이다. 아미타불을 섬기는 도승님들도 말세에는 오염되고 타성에 빠져 참다운 도를 일었으니 염불을 아무리 많이 외워도 쓸모없는 날들이다. 미륵불이 세상에 출현함을 누가 깨달을 것인가? 각 종파가 서로 이단으로 주장하고 비방하니 망조로구나. 자칭 신선도라 주장하며 주문을 외는 자들 때를 모르니 한탄스럽다. 바다 건너 외국에서 들어온 하느님을 믿으며 먼저 구원이 정해져 있다는 사람들, 유아 독존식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 하늘에서 큰 복이 내려도 받지 못한다. 가지가지의 도와 종교가 서로 자기들이 옳다고 주장하나 신앙과 종교 혁명이 일어남을 깨닫지 못한다. 가사총론편에 또 이러한 내용도 담겨 있어요. 십성의 땅이 나타나면 사망이 끝나고 영원한 생명의 시작됨이 지금의 운이라. 산에 들어가 수도한다고 염불하는 님들이여, 미륵세존이 오시기를 고대하고 있으나 석가모니 불법의 운은 한 번 가고 다시 오지 않으니 내 법이 퍼진 지 3000년 후에 미륵불이 오리라는 석가세존의 예언대로 현 말법시대에 미륵불이 이 땅에 내려옴을 알라. 첩첩산중의 선인들이여, 산속 생활이 한적하고 재미는 있으나 이미 도깨비, 범, 이리, 도적대와 같은 무리가 북적거리고 있으니 이 산속 역시 궁을지가 아닐세. 북두칠성의 우성인들이 있는 성지처에는 미륵불께서 출현하건만 유교, 불교, 선교가 부패하여 이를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여기서 북두칠성의 우성인들이란 본래 북두칠성계에서 온 한민족을 뜻하며 성지처 역시 한반도를 의미합니다. 머리를 깎아 성녀로 위안받고 사주받는 사람들이여, 세상의 고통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관세음보살이 거기 누구인가. 진정 시주를 받아야 할 보살조차 깨닫지 못하니 미륵불을 제가 알 수 있겠는가? 아미타불 염불하는 불도인들 팔만대장경이나 되는 경전을 공부하여 극락에 간다고 말들은 하나 가는 길이 희미하구나. 서양에서 들어온 종교에 입문하여 천당 가기를 원하는 사람들, 천당이란 말은 참 좋으나 한없이 높고 넓은 하늘에 멀고도 머니 일평생에 가지도 못한다. 시조를 없는 유교의 선비들은 삼강오륜이 사람이 가야 할 정도이나 그만 방자하고 시기 질투하며 엄난하고 사악한 정욕뿐이라. 유교, 불교, 선교가 제각기 파가 갈라져 서로 우월하고 이롭다고 말하고 있지만 모두 타락하여 천당이든 극락이든 못 가기는 피차 일반이며 평생을 수도하고 10년을 공부하였다 해도 때를 깨닫지 못하니 도로암이 타불일세. 춘말 하초의 4월 하늘에 당도하고 보면 모두 다 헛일이구나. 격암유록에 나타나 있는 종교인들에 대한 경고 구절 중에서도 특히 이 부분은 십성지를 찾아 산에 들어가 도 닦는 사람들에 관한 것이다. 10곳의 지리 십성지에는 들어가지 말라. 나를 죽이는 것이 바로 십성지로다. 입산한 몸은 반드시 죽게 되건만 여러 산만 찾는단 말인가. 산에 가까이 가지 마라. 산 기운과 독한 안개로 틀림없이 많이 죽게 되리로다. 십성론 편에 있는 구절입니다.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산에 들어가면 죽게 되나니 산에 가까이 가지 마라. 입산 수도하고 있는 사람들은 하산해야 할 때이다. 참다운 성녀들은 하산하여 급히 고정관념을 깨뜨리소. 남사고 선생은 이제 말세에 살기 위해서 입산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입산이란 말은 뭐냐면 이제 산에 들어가서 숨어 지내면서 도를 닦고 기도하고 명상하고 이런 짓거리를 하지 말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산마다 이제 오염된 자들이, 부패한 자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곳이 이제 십성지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살 수 있는 곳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하라라는 것이에요. 산에 가까이 가지 마라. 오히려 산에 내려와서 마음을 바르게 하고 신성을 회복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여러분에게 계속 깨어나라, 신성을 회복하라, 종교를 따르지 말고 종교 그 위에 있는 창조주님 하느님을 믿고 영접하고 그분이 여러분의 아버지, 영적인 부모임을 영접하라, 믿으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신성을 회복하지 않은 자들은 지구 종말 때 절대 살아남지 못합니다. 뭐 종교 지도자 대부분 다 그렇게 흩어질 겁니다. 죽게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종교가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하지 못하고 이제 위험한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 짐승의 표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들이 이제 종교를 믿고 있기 때문에 종교 지도자 한마디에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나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유명한 가수들, 트로트 가수들을 좋아하는 그런 또 어르신들 많죠. 중년들 많습니다. 그런 또 연예인들이 이제 또 앞다투어서 짐승의 표를 홍보를 할 겁니다. 물론 짐승의 표라고 얘기를 하지 않을 거예요. 뭐 팬데믹 이런 거 얘기하면서 여러분 급히 속히 이것을 하시라. 뭐 이렇게, 아니면 앞으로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해보니까 너무 편리하더라. 이마 아니면 손목에 이렇게 새기면 된다. 그러면 또 이제 뭐 유명한 가수들이 얘기하면 우르르 가서 또 그렇게 짐승의 표를 받고 춤추고 난리 나겠죠. 난리 부르친다 이런 이 이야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인사이드가 아닌 아웃사이드로 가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 김도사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거나 차원상성 그리고 새지구 새 예루살렘 타오라에 가는 방법에 대해 알고 싶다면 한책협에 오시면 됩니다. 천국의 문 이 책과 이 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책과 그리고 인생의 기적을 창조하는 상상의 힘 이 책 꼭 읽으시고 허공의 놀라운 비밀 이 책도 반드시 읽기를 바랍니다. 죽음 이후 사후세계 비밀 이 책도 꼭 읽어야지 여러분들이 깨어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끝!